김종배 시선 집중.
네, 일부 보수단체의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개천절 집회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국은 안 된다면서 불허 결정을 내렸는데 주최 측은 어, 이 불허 결정의 집행을 정지해달라면서 가처분 신청을 냈다고 하죠. 자, 두 변호사 지금 연결해서 잠시 이 문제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죠. 자, 먼저 민주당 상근 부대변인이었던 분입니다. 조상호 변호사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조상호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을 맡고 있는 천하람 변호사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고맙습니다.
천하람 변호사입니다.
두 분 서로 좀 인사를 좀 나눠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천하람 변호사님. 예.
아예 조상호 변호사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두 분 평소 알고 지내시는 사이신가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오늘 처음, 예, 인사드립니다.
<laughs> 아, 오늘 처음입니까?
예, 저도 방송에서만 뵙거나, 뵙거나 이렇게
예.
네.
네, 저도 방송에서 뵀습니다.
했지만, 예, 직접 이렇게 인사드린 건 처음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짧고 굵고 어, 집중적인 토론을 좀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상호 변호사께 여쭤보겠는데요. 당국의 불허 결정은 정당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십니까?
예, 뭐, 왜냐면 지금 사실은 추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대규모 이제 그 일, 뭐, 그 사람들의 이동이 지금 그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 경계를 넘어가면 이 방역 당국에서는 사실은 이거 관리하고 통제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미 그 추석이라는 어떤 이슈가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만약에 전국 단위로 사람들이 모이는 집회가 열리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그 이 방역 당국에서는 사실상 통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도 이 관리하기 어렵고 행정력의 부담이 많이 되는 상황에서 그 부분에까지 관리하고 통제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음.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행정청이 방역 조치의 일환으로 그 집회 시위를 금지하는 것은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천하람 변호사님.
아, 네. 저는 드라이브 스루 집회 자체는 이게 뭐 그 준비 과정이라든지 뭐 나중에 사람들이 갑자기 차에서 내려가지고 뭐 모여가지고 뭘 하거나 이런 게 없다라고 하면 저는 그 어떤 우리 감염병 위험과 또 어떤 시민들의 본인들의 정치적 의사를 표현하고 싶은 그런 의지가 적절하게 잘 조화되는 형태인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
저는 그래서 방역당국에서 오히려 드라이브 스루 집회를 무리하게 막으려고 하게 되면 오히려 사람들이 여기에 반발해서 오프라인 집회, 그러니까 실제 대면 집회로 불법 집회를 아예 하게 되거나 그런 식으로 반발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음흠. 네.
우리 뭐 이번 정부 이전에 기존 정부들에서 쭉 보더라도 시민들의 어떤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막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오히려 다른 부작용을 일으키거든요.
음. 예.
저는 그런 면에서 어 정말로 사람들이 각자 자기 차에서만 타서 이동을 하고 집회 전후에 뭐 차에서 내려서 서로 어떤 뭐 만남을 가지거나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드라이브 스루 집회라는 것이 공공의 어떤 그 감염병 예방이라는 공익과 집회를 하고자 하는 분들의 어떤 그런 의사를 적절하게 잘 조화시킬 수 있는 좋은 절충안인 것 같은데 그런 면에서 저는 이거를 무리하게 막으려고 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가 저는 의문이 있습니다.
음. 네. 음흠. 예. 음흠. 음. 네. 조상호 변호사님 반론 펴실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이게 사실은 그 지역별로 소규모 분단위로 모여가지고 그분들이 그 뭐 드라이브 스루라고 뭐 일명 뭐 일컫는 뭐 차량 시위죠. 이동해서 뭐 집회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지역을 계속해서 이동하는 거니까 그런, 그런 차량 시위를 벌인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예. 예. 음.
근데 그게 왜 집중해서 모여야 되냐는 겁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사실은 뭐 개천, 뭐 우리가 지금 예고하고 있는 개천절 광화문 집회 그 인근 일대에 전부 모이게 되면 그 사전 준비 과정에서의 교섭이라든가 이런 과정에서 접촉이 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게 꼭 그 집시법, 이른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의 문제뿐만 아니고, 그다음에 감염병 예방법 위반의 문제뿐만 아니고 도로교통법상에도 이른바 뭐 위험한 공동행위 금지 규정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이른바 이게 폭주족 단속 규정인데 여러 차량들이 행렬을 이뤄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교통의 흐름을 방해하게, 방해하게 되고 그다음에 타인들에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체를 도로교통법 사십육 조 일 항이 금지하고 있어요.
예. 네. 음흠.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위반 행위로 뭐 구속 기소되는 경우에는 면허 취소까지 하도록 아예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도로교통상의 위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 전국 단위로 사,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그, 그 여러 사람, 그러니까 뭐 지금 몇천 명이 이상이 모이게 된 그런 형태의 차량 시위는 도로상의 안전을 위해서도 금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천하람 변호사님 재반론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우선 우리가 집회의 자유, 시위의 자유를 얘기할 때 가장 위험한 부분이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막아야 된다라는 논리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기존에도 기존에 어떻게 보면 보수 정권일 때 그런 식의 논리를 사실은 많이 썼었어요.
어허. 예. 음.
아, 이게 사람이 많이 모이게 되면 폭력 행위로 될 수 있고 또 야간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사람들이 흥분해서 뭐, 뭐 시설을 부순다든지 폭력 행위가 발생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집회를 원천 봉쇄해야 된다.
네. 음. 네. 예. 음흠.
뭐 예를 들면 농민들이 트랙터를 몰고 상경 뭐 해서 어, 시위를 할 때도 이게 교통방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서울에 진입하기 전에 아예 트랙터를 원천 봉쇄해야 된다.
예.
이런 논리들이 사실 기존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리들의 문제점은 집회나 시위에 있어서의 어, 그런 어떤 변질된 위험이라는 거는 늘 있는 거거든요.
네네. 음.
이런 걸 주-, 논리로 삼는다라고 하면 늘 집회나 시위는 원칙적으로 금지된다라는 식의 논리로 빠지기가 쉽습니다.
네네.
예컨대 아까 말씀하신 그, 어, 공동위험행위, 그러니까 도로교통법 사십육 조 같은 경우도 법이 어떻게 돼 있냐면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 좌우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그 제가 찾아보니까 이 그 드라이브스루 집회 하겠다는 분들이 소규모로 각 지역에서는 이미 그 열 대 미만으로 이렇게 뭐 하셨더라고요. 몇 번 하셨는데 보니까 이게 그냥 말 그대로 교통 흐름에 따라서 그냥 차에 현수막 같은 거, 뭐 이렇게 플래카드 같은 것만 달고 교통 흐름에 따라서 쭉 운행하는 그런 식의 방식이더라고요.
어, 예, 예. 음. 네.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 드라이브스루 집회를 한다고 해서 교통상의 위험이 발생한다라거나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친다라는 게 아직 사실은 밝혀진 바는 없거든요.
예.
그렇고 특히 요즘은 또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전되어 있다 보니까 어, 예를 들면 집회 전후의 준비 과정도 사실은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네,
잠깐만 여기서 예, 예. 천하람 변호사님, 그러니까 그 그러면 요 그 보충 질문을 드리면서 다시 발언 기회를 드릴게요. 지금 분당구 서현동 주민들이 차량 시위를 하려다가 불허 결정이 내니까 이제 법원으로 갔는데 수원지방법원에서도 이 불허 결정을 확인을 하면서 그 이후로 준비 해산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지금 염려를 하면서 불허 결정을 확인을 해줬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법원의 이런 판단도 과도한 판단이라고 보십니까?
네, 네. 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런 가능성을 들어서 금지를 할 것이 아니라 준비나 해산 과정에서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 것을 조건으로 허용하는 식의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오히려 집회의 자유를 보장하는 헌법 정신에 보다 부합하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예. 네. 예. 아, 음, 조건을 달고 허용을 하는 게 오히려 맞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집회 허용 조건으로 집회 주최 측에서도 정말로 각자가 차를 끌고 그 형, 거기 이제 모임 장소로 모이고 절대 각자가 차에서 내리지 않고 집회 전후에 결코 사람들이 접촉을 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서약을 하고 그런 엄격한 조건 하에서 집회를 허용하되 만일 그런 조건을 어기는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즉시 어, 집회 허용에 대한 조건을 어, 위반하는 불법 집회다라고 해서 해산을 명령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어찌 보면 집회를 원하는 시민들의 의사와 공익을 좀 조율하려는 노력을 조금 더 기울일 수 있는데 아, 저도 대면 집회를 대규모로 한다 그러면 미리 원천적으로 뭐 방지하고 이런 거 당연히 이해합니다.
예. 예. 음. 음. 네. 예. 네. 음. 네. 음.
뭐 지금 추석도 앞두고 있고 코로나도 있는데 드라이브 스루까지 그렇게 하는 거는 조금 제가 봐도 과하지 않은가.
알겠습니다. 음. 예. 네. 조상호 변호사님.
아, 지금 사실은 이게 그 이른바 팔 일오 광복절 집회에서도 그 민경욱 의원 등이 주도한 그 집회는 원래 집회 조건 자체가 백 명 이하였어요.
예. 예.
근데 그 정말 수만 명이 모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미 법 위반 경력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 관해서 이미 그 법원이 한 차례 그 위험성을 충분히 경험했다고 봅니다. 우리가 지난 그 팔 일오 집회 이후에 확진자가 급속하게 증가하면서 얼마나 많은 그, 그 소상공인들이 고통을 겪었습니까?
예. 네.
지금도 사실은 가족들이 그 가족들의 만남, 그 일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그 대명절에 가족들의 그리움조차도 자제하고 만남도 자제하자고 지금 이렇게 서로 다짐하고 분위기를 조성해가고 있는데 이때 본인의 의사표현의 자유라는 이유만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이는 집회를 열게 되면 그, 나중에 그 확산의 책임은 누가 질 겁니까?
음. 네. 예.
이거 정말 이거는 국민의힘 쪽에 묻고 싶어요. 만약에 그래가지고 또다시 이 확, 이른바 확진자가 늘어나는 경우에 어떻게 이걸 감당하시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부분에 관해서 그, 그 법 위반, 위반 가능성, 위반 가능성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그 섣불리 단정하지 말자고 하는데 사실은 뭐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지만 이십일 세기에서 인류의 어떤 생존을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수단은 전쟁이 아니고 감염병이라고도 얘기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감염병 확산에 관해서 이 우리가 이십 세기까지는 사실 경험해보지 못한 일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 지금 뭐 예를 들면 계엄법이라든가 이런 그 강력한 그런 뭐 전시 상황에 대비한 조치는 없지만 그 이제 감염병 예방법으로 조금 조금씩 보완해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관해서 이런 집단적 의사표시의 자유도 여러 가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좋은 말씀하셨는데 온라인으로서 표현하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거든요.
음. 네.
집단적으로 함께 참여해가지고 의사를 표시하는 그런 방식들을 먼저 좀 찾아보시고 다른 분들이 고통을 겪는 것도 함께하는 어떤 함께 그 함께하는 마음으로 그런 부분을 선행을 하셔야지 명백하게 위험이 예상되는데 그렇게 자꾸 모여서 이게 필연적으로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음. 음.
전국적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다 모인 다음에 어떻게 그 수많은 그 차량, 특히 차량까지 동원한 시위들을 경찰력으로 해산하겠습니까?
자, 지금 이제 조사, 예. 음.
그, 그거, 그 부분을 좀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논점이 좀 좁혀지는데요. 그 조상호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것은 감염병 예방이라고 하는 목적의 특수성과 특별성이라고 하는 걸 감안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점을 강조해 주셨는데요. 천하람 변호사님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네, 저도 당연히 특수성이 있다라는 부분을 어, 이해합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그 위기 상황이라고 해서 집회 자유를 원천적으로 다 막는 것은 사실은 위헌적인 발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어, 방역이라는 이런 어떤 큰 필요성이 있고 공익이 있는 한에서 어떻게 하면 집회 시위의 본질적인 권리를 침해하지 않을지를 고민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음, 예, 음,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그래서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면하는 형태의 집회는 당연히 막아야 되는 게 확실합니다.
네,
그거는 뭐 지금 상황에서 특히 그 많은 국민들께서 지금 불안해하고 있고 추석을 앞두고 있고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막는 것이 필요하지만 드라이브 스루 집회 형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에스엔에스 온라인으로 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뭔가 자기의 의사를 외부로 표현하고 싶다라는 부분도 당연히 집회의 자유, 시위의 자유에 의해서 보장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음, 예,
어, 이걸 어찌 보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그나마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드라이브 스루 형태까지 이걸 막기 시작하면 이게 오히려 불똥이 다른 데로 튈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흠. 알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드라이브 스루 집회가 오히려 진짜 드라이브 스루로 잘 되도록 하는 부분에서 오히려 경찰들이 아, 이 부분이 이런 괜찮은 절충안이 제대로 굴러가도록 관리 감독하는 형태에 오히려 먼저 좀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거지, 드라이브 스루까지 원천적으로 금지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오히려 다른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점을
음. 네. 음. 네. 자, 네.
아니,
저, 네.
지적드리고 싶습니다.
음.
제가 사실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그 경찰력이 통제 가능한 범위 내에서 모여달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각 지역별로 드라이브스루를 아주 수, 그러니까 소규모 단위로 동시간대에 하셔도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의사를 표시하셔도 되는데
음. 음.
아, 예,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왜 그게
근데 저는 그 변호사님께 여쭤보고
예, 전국 단위로 모여야 되냐는 겁니다.
잠깐만요.
싶은데, 아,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천하람 변호사님 잠깐만 자제해 주시고 조상호 변호사 발언 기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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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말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그게 그 저기 그분들이 잘 통제되도록 해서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바로 이러한 형태의 대규모 전국 단위 집회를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네. 음.
지역별 경계를 넘어가는 순간 이 방역 당국에서 그 감염병을 통제하는 게 사실상 거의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그런 그 의사표현이 필요하다면 지역별로 소규모 단위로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게 왜 전국 단위로 올라와서 진행해야 될 일, 일이냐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음. 아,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다 진행을 한 장소에서 일괄돼서 진행하시게 되면 그거 사실은 경찰력이 통제 불가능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사람도 아니고 차량인데 그 차, 그 수많은 차량들을 어떻게 다 통제를 합니까?
알겠습니다.
그분들이 중간에 내려서 막 얘기하고 하면 그, 그때부터 그걸 단속하겠다고 들어가면 정말 도로에 감당할 수 없는 혼란이 초래될 거거든요.
자, 이제 시간이 이제 한 이 분 남았으니까 두 분께 각각 일 분씩의 발언 기회만 드리겠습니다. 반론을 펴셔도 되고요, 되고요. 아니면 다르게 꼭 강조할 말씀이 있으면 하셔도 되는데요. 천하람 변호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방금 조상호 변호사님 말씀하신 부분 굉장히 동의합니다.
네.
그런데 그렇게 집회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
음.
그리고 이런 식의 심각한 불만이 있다라는 걸 대외적으로 표출하려는 수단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리고 지, 뭐 지방별로 모여서 하는 거 다 좋은 아이디어십니다.
음.
그런데 그렇게 하기에는 열 대라는 제한은 너무 지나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각 지역별로 보다 소규모로 해달라고, 해라라고 한다면은 열 대라는 비현실적인, 사실 열 대의 차가 지나가는 것은 시위라고 보기도 어렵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조금 더 사람들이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의사를 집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현실적인 수준의 제약을 가해주면 오히려 훨씬 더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이 더 용이해질 수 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상호 변호사님.
아, 예. 사실은 이 의사표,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의 한 일환이지, 이 집회와 시위가 어떤 절대적인 가치나 어떤 절대적인 기본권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표현의 자, 표현의 자유의 본질적인 부분을 금지한다면 그 부분에 관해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음.
근데 아까도 뭐 천하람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기술적 진보가 이루어졌고 집단적으로 의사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꼭 사람들이 모여서 집회하고 시위하는 방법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네. 음.
특히 현재 이 감염병은 거의 준전시 상태라고 볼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아울러 고려하셔서 언제나 가장 앞서서 우선해야 되는 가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두 분의 이제 밀도 있는 토론을 들으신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실까 궁금한데요. 자, 그 여운을 남기면서 오늘 토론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천하람, 조상호 두 변호사였습니다.